안녕하세요. 영조 입마름에 한숨 짓다. 지금부터 혜은당 클린한의원 김대복 원장의 입냄새 한 달이면 치료된다 내용 중 이 부 이순신 장군 구취 치료법을 찾다에서 글을 전해드립니다. 조선 후기 르네상스 주역인 영조는 스트레스 왕이었습니다. 영조는 청소년과 청년기를 삶과 죽음의 문턱에서 고민했죠. 왕조시대에서 임금이 안 되는 왕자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운명이었습니다. 특히 정쟁이 계속되고 정정이 불안했던 조선 후기의 왕자는 금지옥엽 신분과 파리 목숨 사이를 오락가락했습니다. 숱한 역모 사건에 연루돼 천수를 누리기 어려웠죠. 그것도 거의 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었습니다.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타인에 의해 진행됐죠. 영조의 어진에는 미래가 불투명한 왕자의 고민이 투영돼 있습니다. 왕자 시절인 스무 살 무렵 초상화의 인상은 극히 날카롭고 신경질적이었습니다. 몸도 비쩍 말라 불안한 심리를 읽을 수 있죠. 아버지 숙종은 거듭 정쟁을 일으켜 왕권을 강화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신하의 죽음과 인현왕후 희빈장씨의 비극을 목도했습니다. 이복형인 세자와 영조, 그리고 이복동생인 연령군 등 왕자들의 운명도 예측 불허였죠. 불안했던 왕자는 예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불같이 화를 내고 일상에서 가리는 게 많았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하고 본능적 자기의 성향 탓에 사람을 믿지 못하는 경향을 보였죠. 며느리인 혜경궁 홍씨는 영조가 정치적으로 생사를 넘나드는 과정에서 신경증을 앓았다고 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소화불량을 부르는데요. 영조는 왕위에 올라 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났어도 소화 기능이 원활하지 못했습니다. 소식을 하고 부드러운 죽으로 위장을 다스려야 했습니다. 냉면처럼 차거나 설익은 음식은 피했습니다. 소화불량, 스트레스, 불안 등은 담적의 원인이 됩니다. 승정원 일기에는 영조는 담증을 내리기 위해 떡국을 찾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독소가 몸에 쌓이는 담적병은 면역력 약화를 부릅니다. 소화시켜야 할 내용물이 쌓이기에 위장은 과부하가 걸립니다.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 화의 기운이 차게 되죠. 화는 호흡을 통해 입 밖으로 나옵니다. 이 때문에 입이 쉬 마르고 건조한 구강은 구취 유발 요인이 됩니다. 트림과 입마름, 입냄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위장운동 기능이 떨어지고 자율신경 균형이 무너지면 역류성 식도염을 비롯한 위장장애, 복부 불쾌감, 만성두통, 만성피로, 생리불순 등이 수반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혈관, 림프의 순환을 방해해 어깨 통증, 허리 통증, 얼굴 피부 트러블로 이어집니다. 영조는 입마름이 잦았습니다. 임금의 주치의인 어의의 걱정이 승정원 일기에 실려 있는데요. 옥색에 나타나는 붉은 기운은 화가 분명합니다. 차를 자주 올리는데 혹 갈증 때문입니까? 차를 자주 드시면 조담을 일으킵니다. 조담은 담을 생성하게 하는 건데요. 의원은 차를 많이 마시면 담이 생긴다고 아뢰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담이 많은 영조가 차를 자주 마셔 더 악화되는 것을 걱정한 겁니다. 담적으로 인해 체내 수분 대사에 문제가 생긴 임금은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차를 계속 찾았습니다. 왕실에서는 갈증 해소와 진액 보충 용도로 오미자차를 많이 활용했습니다. 담적을 해소하려면 마음을 편안히 하는 게 우선입니다. 또 천천히 식사하고 의식적으로 웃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좋습니다. 담적 치료는 부족한 진액 보충, 위장 염증 개선, 소화력 증진, 혈액순환 강화 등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으로 한약의 약물요법과 침, 뜸, 추나 등의 물리요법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시경에도 나타나지 않는 스트레스성 위장병으로 인한 구취, 입마름, 역류성 식도염, 목 이물감, 매핵기 등의 치료 원리는 면역력 강화와 담의 제거입니다. 영조대왕의 스트레스성 소화불량과 입마름 해소를 위한 어의들의 처방도 근본은 마찬가지였습니다.